시장 골목 끝자락 반듯한 간판 하나가 늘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황금 올리브 치킨이니 처갓집 양념치킨 같은 화려한 프랜차이즈 간판은 아니었지만 만수네 치킨이라는 소박한 간판은 이 시장의 랜드마크나 다름없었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치킨 2마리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갓 튀긴 걸로 바로 해드릴게요. 최만수 씨는 프라이어 앞에서 익숙한 손놀림으로 치킨을 튀기고 있었습니다. 기름이 튀어 생긴 작은 화상 자국들이 가득한 그의 팔뚝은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 자리를 지켜온 증거였습니다. 프랜차이즈 치킨집들이 주변에 하나둘 생겨날 때마다 사람들은 걱정했습니다. 만수 씨, 이제 장사 어떡하려고. 프랜차이즈가 장악하는 세상인데. 하지만 만수 씨는 묵묵히 자신만의 비법을 고수했습니다. 매일 새벽 시장에서 신선한 닭을 고르는 일부터 12시간 이상 숙성시키는 양념과 반죽 비법까지. 그가 고집스럽게 지켜온 원칙들은 결코 허투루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맛이면 프랜차이즈고 뭐고 걱정 없겠어요. 만수네 치킨 맛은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아. 이런 맛은 어디 가도 못 찾아. 단골 손님들의 말처럼 만수 씨의 치킨은 특별했습니다. 겉은 바삭하면서도 속은 부드럽고 육즙이 가득한 치킨은 시장을 찾는 모든 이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만수 씨만의 특제 양념치킨은 이미 이 동네에서 전설이 되어 있었죠. 비결이 뭐예요, 사장님? 비결은 딱 하나예요. 정성이죠. 만수 씨는 늘 이렇게 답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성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딸 지영이었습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매일 배달되는 사연 들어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야기가 올라오자마자 들으실 수 있답니다. 그럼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영이가 2살 때 아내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때부터 만수 씨의 인생은 오직 딸을 위한 것이 되었습니다. 어린 딸을 데리고 치킨집을 시작했을 때 주변에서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혼자서 애도 키우고 가게도 하고 쉽지 않을 텐데 차라리 다른 일을 알아보는 게 어떨까? 하지만 만수 씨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장사 준비를 하면서 지영이를 돌보고 저녁에는 가게를 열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지영이의 숙제를 봐주고 아픈 날이면 가게 문을 닫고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우리 지영이, 너는 꼭 잘 될 거야. 지영이의 잠든 얼굴을 보며 만수 씨는 매일 밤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짐은 하나둘씩 현실이 되어갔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반에서 1등을 놓치지 않던 지영이는 중학교에 들어가서도 장학생이었고 고등학교에서는 전교 최상위권을 유지했습니다. 만수 씨네 딸 정말 대단하다며. 그러게, 치킨집에서 저렇게 공부를 잘하다니. 다 만수 씨가 키운 덕분이지. 이웃들의 칭찬이 들려올 때마다 만수 씨는 겸손하게 웃었지만 속으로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특히 지영이가 가게에서 공부하는 모습을 볼 때면 힘든 줄도 모르고 일할 수 있었습니다. 아빠, 이거 이해가 안 가요. 아빠가 어떻게 도와줄까? 아니에요. 그냥 아빠 옆에서 풀어볼게요. 프라이어 소리를 자장가 삼아 공부하는 딸을 보며 만수 씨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확신했습니다. 힘들고 고된 날들도 많았지만 그 모든 것이 딸을 위한 것이라 생각하면 견딜만 했습니다. 나중에 커서 꼭 아빠한테 효도할게요. 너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그게 아빠한테는 최고의 효도야. 그렇게 시간이 흘러 지영이는 서울의 명문대 약대에 합격했습니다. 만수 씨는 그날 처음으로 가게 문을 일찍 닫고 단골 손님들과 함께 축하잔을 기울였습니다. 이제 만수 씨도 좀 편하겠어요. 아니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죠. 만수 씨의 말처럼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지영이가 한 말은 만수 씨의 인생을 다시 한번 바꿔놓았으니까요. 아빠, 나 의대로 갈 거예요. 의대라고? 네, 의사가 되고 싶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만수 씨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자부심과 걱정이 뒤섞였습니다. 하지만 딸의 결심찬 눈빛을 보며 만수 씨는 또다시 다짐했습니다. 이번에도 할 수 있어. 우리 지영이라면. 지영은 대학병원 복도를 걸으며 자신의 하얀 가운을 매만졌습니다. 3년차 전공의로서 이제는 이 가운이 제법 몸에 익숙해졌지만 가끔은 여전히 어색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지영 선생, 오늘도 일찍 출근했네요? 네, 아침 회진 준비하려고요. 동료 의사들과 인사를 나누며 지영은 무의식적으로 자세를 바로 했습니다. 어깨를 펴고 걸음걸이를 조금 더 우아하게. 마치 태어날 때부터 의사 가운을 입고 태어난 것처럼 보이려 노력했습니다.
지영 씨는 어디 출신이에요? 아, 서울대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꼼꼼하시구나. 동료들과 대화할 때마다 지영은 조심스러웠습니다. 자신의 배경에 대해 물어볼까봐, 시장 치킨집 딸이라는 사실이 드러날까봐. 그래서 늘 최소한의 대답만 했고, 가능하면 화제를 전환했습니다. 의대생 시절부터 지영은 자신만의 가면을 쓰고 있었습니다. 다른 학생들이 방학 때 해외여행을 다녀온 이야기를 할 때면 자신도 어딘가를 다녀온 것처럼 얘기를 맞춰야 했습니다. 사실 그 시간 동안 아르바이트를 하며 등록금을 모으고 있었지만 그걸 말할 순 없었습니다. 너희 집은 어느 동네 살아? 아, 강남 쪽이에요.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게 시장 근처의 작은 반지하 원룸이라는 걸 말하지 않았을 뿐. 지영은 이런 자신이 싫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의료계에서 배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뭐 하시고? 그냥 작게 자영업 하나 하고 계세요. 문장의 나머지 부분을 항상 삼켜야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밤새 치킨을 튀기며 저를 의사로 만들어주셨어요. 이 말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특히 현수를 만난 뒤로 이런 고민은 더 깊어졌습니다. 처음 그를 만났을 때 지영은 그의 세련된 말투와 자신감 넘치는 태도에 매료되었습니다. 교수 집안에서 자랐다는 그는 지영이 동경하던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지영 씨는 참 특별해요. 다른 의사들과는 뭔가 달라요. 그래요? 뭐가요? 네, 뭔가 남다른 분위기가 있어요. 현수의 칭찬은 달콤했지만 동시에 가시처럼 찔렸습니다. 그가 말하는 특별함이 사실은 자신의 배경에서 오는 것임을 지영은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현수에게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결혼을 약속하고 난 뒤 지영의 고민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상견례를 앞두고 밤마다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현수의 부모님을 만난다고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좀 까다로우실 수 있어요. 특히 어머님이. 네, 알아요. 걱정 말아요. 지영 씨라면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현수의 위로가 오히려 지영을 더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지영의 진짜 모습을 모르니까요. 시장 골목 치킨집 딸이라는 사실을, 등록금을 벌기 위해 알바를 전전했다는 사실을, 지금도 반지하 원룸에 사는 아버지가 있다는 사실을. 아버지께 상견례에 대해 말씀드려야 했지만 지영은 며칠째 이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일터인 치킨집 앞을 서성이다가 그냥 돌아서기를 반복했습니다. 퇴근길에 들르곤 했던 평소와 달리 이제는 가게 앞에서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딸, 오늘은 왜 안 들어오고 밖에서만 서성이니? 결국 아버지가 먼저 알아채고 가게 밖으로 나오셨습니다. 기름때 묻은 앞치마를 두르고 계신 아버지의 모습이 갑자기 눈물나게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동시에 이 모습을 현수의 부모님이 보게 될 것을 생각하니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아빠, 저기, 제가 결혼하려고 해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내자 아버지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정말? 우리 딸이 어떤 사람인데? 같은 병원에 있는 사람이니? 예상치 못한 아버지의 기쁜 반응에 지영은 더욱 괴로워졌습니다. 이렇게 좋아하시는 아버지께 어떻게 상견례에 오지 말아달라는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동료 의사예요. 현수라고 교수님 아들이에요. 아이고, 우리 딸 큰 집안으로 시집 가는구나. 그래, 잘 됐다. 네가 고생했으니 좋은 데로 시집 가야지. 아버지의 순수한 기쁨이 지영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했습니다. 현수의 집안은 대대로 교수 집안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처음 현수를 만났을 때 그의 세련된 말투와 교양 있는 태도는 지영에게 완벽한 신사로 보였습니다. 결혼하면 강남의 새 집도 구하고 유학도 다녀올 거예요. 지영 씨가 원하는 건 뭐든 해줄 수 있어요. 현수의 말은 지영에게 달콤한 약속으로 들렸습니다. 어쩌면 이 결혼을 통해 자신의 콤플렉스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는 곧 현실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그나저나 상견례는 어디서 할 거니? 아빠가 좋은 양복이라도 하나 맞춰야겠다. 아직 거기까진 안 정했어요. 지영은 말을 멈췄습니다. 목구멍까지 차오르는 죄책감을 삼키며 결국 그날도 차마 하지 못할 말을 다시 삼켜야 했습니다. 병원으로 돌아가는 길, 지영은 자신의 모순된 감정과 싸워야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아버지를 너무나 사랑하고 감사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현수의 집안에 어울리는 예비 신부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더 지났습니다. 상견례 날짜는 점점 가까워지는데 지영은 여전히 아버지께 말씀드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현수와의 대화가 지영의 마음을 결정적으로 흔들어 놓았습니다. 지영 씨 부모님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아, 그게 작은 사업을 하세요. 현수는 더 이상 자세히 묻지 않았고 지영도 구체적인 이야기를 피했습니다. 그저 안정적인 자영업이라고만 얼버무렸을 뿐입니다. 현수 역시 자신의 집안에 대해서는 늘 교수 집안이라는 말만 반복했고 지영은 그저 그 말을 믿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그날 밤 지영은 떨리는 발걸음으로 아버지의 가게를 찾았습니다. 상견례 이야기를 꺼내야 했습니다. 아빠 상견례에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 치킨집 안에 가득 퍼져 있던 튀김 냄새가 순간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만수 씨의 손에 들려있던 국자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뭐라고? 하나뿐인 딸 결혼인데 내가 빠지라고? 그냥 아빠까지 오시면 제가 신경이 너무 쓰일 것 같아서요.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요. 딸의 말은 만수 씨의 심장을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기름때 묻은 손으로 매일 밤 치킨을 튀기며 딸의 성공을 꿈꿨던 그 모든 시간이 한순간에 허물어지는 듯 했습니다. 혹시 내가 부끄럽냐? 너 그 집안 사람들 앞에서 내가 창피해서 그래. 제가 언제 그런 말을 했다고 그러세요. 그냥 제가 신경이 쓰여서 그렇다니까요. 딸은 애써 부정하려 했지만 신경이 쓰인다는 말은 만수 씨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그동안 딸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쳐온 자신의 모습이 순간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지영은 그날 이후로 가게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평소라면 퇴근길에 들러 아버지가 튀겨주는 치킨을 먹고 갔을 텐데 이제는 그마저도 피하는 듯 했습니다. 만수 씨는 매일 밤 가게 문을 닫은 뒤 옷장 앞에 서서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작업복 묻은 기름때를 아무리 빨아도 지워지지 않는 것처럼 자신의 모습이 딸에게는 지울 수 없는 부끄러움이 된 걸까요? 결국 만수 씨는 적금 하나를 해지했습니다. 원래는 딸의 결혼자금으로 쓰려고 모아둔 돈이었지만 지금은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생겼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으로 양복점을 찾았습니다. 손님, 이쪽 원단은 고급 수입 원단입니다. 가격대가 있지만 품이 있어 보이시고. 점원의 설명을 들으며 만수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격은 부담스러웠지만 딸의 상견례에서만큼은 초라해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넥타이는 이 색상이 양복이랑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 그래요? 그럼 그걸로 할게요.
수십 년간 작업복만 입어온 만수 씨에게 양복을 고르는 일은 낯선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거울 앞에 서서 양복을 입어보는 순간 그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아버님, 이렇게 입으시니까 정말 품이 있으세요. 점원의 칭찬에 만수 씨는 쑥스러운 듯 웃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이 정도면 딸이 부끄러워하지 않겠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양복을 맞추고 나오는 길에 만수 씨는 미용실에도 들렀습니다. 늘 가게 근처 3,000원짜리 이발소만 다니다가 처음으로 정식 미용실을 찾은 것입니다. 손님, 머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딸 상견례가 있어서요. 좀 단정하게 해주세요. 미용사는 만수 씨의 머리를 감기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딸이 의사라는 걸 자랑스럽게 말하는 만수 씨의 눈에는 행복이 가득했습니다. 와, 따님이 의사시라니 대단하시네요. 분명 좋은 분 만나셨을 거예요. 미용사의 말에 만수 씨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났다고 하는데 왜 딸은 자신을 숨기려 하는 걸까요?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만수 씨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내 딸이 부끄러워하지 않게 떳떳하게 서 있어야지. 상견례 날짜는 점점 다가왔습니다. 만수 씨는 매일 밤 양복을 꺼내 걸어두고 넥타이 매는 연습을 했습니다. 유튜브를 보며 예의 바른 인사말도 연습했고 식사 예절도 찾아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준비가 무색하게도 상견례 전날 밤 딸이 다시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빠, 제발 내일 오지 마세요. 부탁드려요. 만수 씨는 말없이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20년 넘게 지켜온 가게에서 딸의 소원이라면 뭐든 들어주던 그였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이번만큼은 자신의 선택이 필요한 때였습니다. 호텔 연회장 앞에 선 만수 씨의 손에는 정성스레 포장한 한우 세트가 들려 있었습니다. 적금을 깨서 산 양복 주머니에는 딸의 결혼자금으로 모아둔 통장도 넣어두었습니다. 딸이 아무리 말렸어도 이 자리만큼은 꼭 와야 했습니다. 연회장 문 앞에서 들려오는 대화에 만수 씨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딸이 결국 자신의 정체를 고백했나 봅니다. 시장통 치킨집이라니, 우리 현수가 이제 어디 가서 얼굴을 들고 다닐까요? 현수 어머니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처음부터 이런 줄 알았다면 애초에 만나지도 않았을 텐데. 현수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여보, 진정하세요. 지금은 그런 말씀하실 때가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시오. 체면이 있지 않소? 우리가 얼마나 채통 있는 집안인데. 만수 씨는 문 밖에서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때 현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제가 잘할 수 있습니다. 지영 씨는 의사고 저희 병원에서도 인정받는. 현수야, 내가 아직도 모르는구나. 내 아버님이 교수직에서 면직된 게 몇 년이야. 그 빚더미를 내가 어떻게 감당할 거니? 순간 연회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아니, 왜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해? 현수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다 털어놓죠. 우리 현수, 내가 그렇게 으스대고 다니는 교수 집안도 이제는 끝났어. 시간 강사 자리마저 잃고 빚쟁이들은 매일 문 앞에 와서 들쑤시고. 만수 씨는 더는 듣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지영은 창백한 얼굴로 자리에서 일어났고 현수와 그의 부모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제가 그 시장 치킨집 주인입니다. 우리 가게에서 파는 치킨은 한 마리에 18,000원입니다. 만수 씨가 입을 열었습니다. 20년 넘게 같은 가격으로 팔았죠. 물가가 오르고 재료값이 뛰어도 단골 손님들 생각해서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돈은 많이 못 벌었을 겁니다. 잠시 숨을 고른 만수 씨는 양복 주머니에서 통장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제 딸 결혼 자금은 모아뒀습니다. 매일 치킨을 튀기면서 한 푼 두 푼 모았습니다. 허례허식 없이 정직하게 번 돈입니다. 남한테 빚도 없고 숨길 것도 없습니다. 이게 제가 치킨을 팔아서 모은 돈입니다. 현수의 부모는 창백한 얼굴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들의 허세와 거짓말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영은 아버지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부끄러워해야 할 사람이 누구였는지 이제야 깨달은 듯 했습니다. 현수의 부모는 창백한 얼굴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방금 전까지 치킨집 운운하며 멸시하던 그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만수 씨가 딸을 불렀습니다. 지영아, 이제 가자. 거짓말로 시작하는 혼사는 의미가 없다. 지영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부끄러워했던 아버지의 진심과 건만, 번지르르 했던 현수 가족의 현실이 너무나 대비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연회장을 나서는 두 사람의 뒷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당당해 보였습니다. 치킨집 아버지와 의사 딸이라는 수식어는 더 이상 부끄러움이 아닌 자부심이 되어 있었습니다. 상견례가 무산된 그날 밤 시장은 평소보다 일찍 문을 닫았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만수 씨는 가게 문을 내리자마자 소주 한 병을 땄습니다. 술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오늘만큼은 마음을 달래고 싶었습니다. 아빠. 지영이 조심스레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이 시간에 웬일이야? 라고 물었겠지만 만수 씨는 말없이 딸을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지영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얀 블라우스가 먼지 묻은 바닥에 닿았지만 개의치 않는 듯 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아빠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값진 것이었는지도 몰랐어요. 그저 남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아빠를 숨기려고만 했어요. 만수 씨는 소주잔을 내려놓았습니다. 딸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형광등 불빛에 반짝였습니다. 제가 부끄러워했던 이 가게가 사실은 제 인생의 뿌리였던 거예요. 아빠가 여기서 흘리신 땀방울 하나하나가 저를 만든 거였는데. 만수 씨는 천천히 일어나 냉장고로 향했습니다. 이제는 굳어버렸을 치킨 한 조각을 꺼내 프라이어에 다시 넣었습니다. 기름이 튀는 소리가 가게 안을 채웠습니다. 아빠가 이제 치킨은 그만 튀길까? 무슨 말씀이세요? 그래야 우리 딸이 시집을 좋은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영은 벌떡 일어나 아버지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도 계속 매일매일 아빠가 튀겨주시는 치킨 먹으러 올 거예요. 그리고 지영은 잠시 말을 멈추었다가 결심한 듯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아빠, 제가 좋은 생각이 있어요. 우리 가게를 브랜드화하는 거예요.
아빠의 비법을 체계화해서 만수네 치킨을 프랜차이즈로 만드는 거예요. 제가 번 돈으로 투자할 테니까 아빠는 비법만 전수해 주세요. 만수 씨는 놀란 눈으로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아빠 치킨 맛을 아는 사람들은 다들 인정하잖아요. 근데 시장 안에만 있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저희가 직접 관리하면서 키워나가면 진짜 맛있는 치킨이 뭔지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지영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뿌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닌 그것을 더 크게 키워나가고 싶다는 딸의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이제는 제가 아빠를 도와드리고 싶어요. 아빠가 고생하신 만큼 이제는 제가 아빠의 든든한 지원군이 될 거예요. 만수 씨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프라이어에서 치킨을 건져내는 손이 살짝 떨렸습니다. 네가 내 치킨을 그렇게 생각해줬구나. 그날 밤 아버지와 딸은 오랜만에 마주 앉아 치킨을 나눠 먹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기름 냄새를 감추려 하지 않았고 손에 묻은 양념을 닦으려 허둥대지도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만수네 치킨은 조금씩 변화했습니다. 시장 안에서 20년 넘게 한자리를 지키던 가게는 이제 근처 대학가에도 분점이 생겼고 입소문을 타고 인근 지역에서도 문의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만수 씨는 여전히 본점을 지키며 고집스럽게 자신만의 비법을 고수했고 지영은 병원 일을 하면서도 주말이면 가게에 들러 아버지를 도왔습니다. 특히 새로운 직원을 뽑거나 식재료 관리 시스템을 정비하는 일은 지영의 꼼꼼한 성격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원장님, 여기가 그 유명한 만수네 치킨 아버님 가게 맞죠? 치킨집 딸내미가 의사 됐다더니 역시 대단하시네요. 그럴 때마다 지영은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네, 전 치킨으로 의사 가운 입은 딸입니다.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일이에요.